안 뜯어서 보냈네. 잠깐만. 설마 이거 뮤스티가 아니야? 슈퍼맨. 어디세요, 슈퍼맨. 저는 정수이형 저는 정국이형 시간이 끝난 줄 알고 깜짝 놀랐던 택배 개봉기가 또 다시 돌아왔습니다 택배 개봉기는 끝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택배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택배를 보내기 어려운 상황인 뻘둥이들은 우리 슛벌맨을 사랑하는 마음 충분히 알고 있으니까 우리에서 보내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택배가 지금 엄청 많이 왔기 때문에 빠르게 개봉 할테니까 내 택배가 빨리 지나겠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슈퍼맨이 영상 끝나고 하나하나 자세히 다 보니까 뻘둥이들을 이해해주기 자 그러면 첫번째 택배부터 빠르게 가볼까요? 가봅시다 자 첫번째 택배는 재서진 뻘둥이의 택배입니다 짜잔 자 여기 동욱이 좋아하는 짜파게티와 다양한 간식들 와 그리고 포켓몬 카드 미끄레몬 트리플 레어 와 대박 대박 여기에는 포켓몬 뭐 딱지 같은 거랑 포켓몬 스티커 딱충이 와 야, 포켓몬 딱지 귀엽다 이거 자 이렇게 다양한 간식과 장난감 보내준 서진아 고마워 서진아 고맙고 사랑해 자, 다음 택배는 안채윤 뻘둥이의 택배입니다. 짜잔! 와! 뭐야, 뭐야? 지금 여기 다양한 선글란스, 말랑이, 그리고 포켓몬 카드다. 와! 오, 야, 이거는 다 영어로 돼 있는 외국 포켓몬 카드다. 야, 그래도 다 좋아 보이는데, 이거? 그때 슈퍼맨을 위해서 이렇게 보내준 거잖아. 편지 있나? 편지가 여기 있는 거 같은데? 짜잔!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노래 2탄도 만들어주세요. 슈퍼맨과 행복찾기. 사랑해요. 하고, 여기 영식이 형과 여기 동욱이 형. 그리고 여기 대박인 거. 어떤 거? 봐봐 안에 뮤츠가 들어있어요? 오, 뮤츠? 열어봐 열어봐 진짜 뮤츠가 있는 거 아니야? 짠! 우와! 뮤츠키링. 뮤츠 키링 우와 뮤츠 키링이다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데 대박이다 이걸 보내줬어 진짜 신발맨을 위해서 이렇게 정성스런 편지와 뮤츠 키링 보내준 채윤아 고맙고 사랑해 사랑해 채윤아 자 다음 택배는 김주영 뻘뚜기의 택배입니다 짜잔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뭐가 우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슈퍼맨 로고잖아 이거 3D펜으로 만든 슈퍼맨 로고? 아니, 3D펜으로 직접 만든거야? 그런거같아 요거봐 한땀한땀 그린거야 그러네와 대박이다 진짜 잘 만들었어 여기 주영이의 편지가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초등학생 6학년 여학생입니다 저에게 그동안 많은 웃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또 보고있는 사하고 유튜브에서 배우고 사하고 3D펜으로 슈퍼맨 로고를 만들어봤어요 못만들었지만 기쁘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건강 건강하시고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부탁드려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지영이못 만들었다니 지영아 고맙고 사랑해 고맙고 사랑해 지영아자 다음 택배는 박시은 이주환 뻘둥이의 택배입니다 짠 이거 박스부터 남달라 박스를 너무 예쁘게 꾸몄다 열어볼게요 짜잔 여기 편지랑 이게 뭐야 이게 뭐가 엄청 많아 뭐야 뭐야 자 여기 보면 여기 안에는 과자가 들어있고 오 콘치 그리고 안에는 카메스 건틀린 아니야 이거? 아, 그런가 보다, 진짜. 그리고 여기 뭐, 이주한 드림, 여기 메리크리스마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그림까지. 그리고 여기 뒤에는 편지. 영식이 형, 안녕하세요. 이것은 슈퍼맨 책이에요. 재밌게 까주세요. 시은이가. 동욱이 형에게 어머니 아프신 때 괜찮으세요? 치료될 때까지 우리가 도와줄게요. 주환이가. 진짜 너무 착하다. 시은이, 주환이. 진짜 감동이다, 감동. 그리고 여기에 다양한 간식들이 있어요. 사탕이랑. 어, 여기 편지가 또 있는데? 편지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9살 박시은 뻘둥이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6살때부터 봤어요 한번쯤 꼭 보내보고 싶었는데 이제 보내네요 그럼 전 이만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여기 동욱이형 영식이형 두동빠바이까지 <laughs> 귀엽게 잘 그렸네 이렇게 정선스러 택배 보내준 시은이와 주안이 너무 고맙고 사랑해 고맙고 사랑해 얘들아 자 다음 택배는 송아현 뻘둥입니다 짜잔 뭐야? 일단 여기 편지랑 간식거리들 간식이 엄청 많다 슈퍼맨 힘들까봐 레모나를 보내줬어 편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파주에 사는 송아이언 뻘둥이라고 합니다 영식형 동욱이형 뻘짓이 어려울텐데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슈퍼맨 사랑해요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아니 영어 나라구나 <laughs> 뭐야 <뭐냐>, 이거 <laughs> 나중에 슈퍼맨 영어학원 차리면 이름을 영원 나라로 차려야 되겠다 <laughs> 그런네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여기 뒤에 대박인게 아연이 어머니가 편지를 써주셨어요 어머니의 편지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동 형, 형. 우리 아연이는 7살 꼬마 소녀예요. 그런데 요즘 자꾸 형령을 외치고 다니네요. 아까 아연이가 자기는 뻘둥이라고 하는데 눈물이 날 만큼 웃었답니다. 뻘둥이라는 단어가 너무 귀여워요. 오늘 아연이와 같이 마트에 갔다가 두 형들이 좋아할 만한 스낵들을 샀습니다. 이번에 시골에 가서 어른들께 받은 용돈으로 샀답니다. 저는 엄마된 마음으로 주부께서 이 선물들을 맛있게 드시고 또 우리 아연이 선물 영상도 나온다면 정말 좋겠어요. 7살 소녀를 위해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 바람에도 슈퍼맨 열심히 시청할게요. 파주에서 송아현 엄마들이 아연이가 맛있는 간식을 우리를 위해 사준 거야. 그것도 용돈을 쪼개서 와 진짜 아연이 찐빨둥이 인정. 진짜 이렇게 간식과 편지 보내준 아연이와 아연이 어머니 사랑합니다. 고맙고 사랑합니다. 자, 다음 택배는 박진석, 박하리, 뻘둥이의 택배입니다. 짜잔! 우와! 여기도 다양한 캐릭터, 이렇게 수면맨 로고랑 같이 그려줬고, 그림들, 그리고 도우경이 좋아하는 짜파게티, 영식이 형이 좋아하는 빵빵. 자, 여기 그림들을 볼게요. 자, 이거 봐! 야, 이거 뭐야! 야, 영식이 형이랑 도우경인데, 영식이 형은 세모고, 도우경은 네모네? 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그 뒤에 봐도 도우경은 네모, 영식이 형은 세모. 아니, 도우경은 네모 맞는데, 영식이 형은 세모가 아닌데? 야, 무슨 네모야. 아, 이 정도는 아니야 아, 아니 봐봐 도형 네모나코? 여기 도 형도 네모나코 완전 똑같구만 무슨 내가 이렇게 네모나다고? 그리고 여기 슈퍼맨 그림이 엄청 많아. 여기는 슈퍼맨 로고. 그 다음에 여기 분홍빠박이. 그리고 여기 편지가 있어요. 슈퍼맨에게. 안녕하세요. 일곱살 곽진서 권하리예요 재밌는 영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슈퍼맨과 행복찾기 너무너무 재밌어요. 저는 흔한 남매보다 슈퍼맨이 더 재밌는데요. 제가 분홍빠박이 얼굴 공개해서 깜짝 놀랐어요. 마지막으로 슈퍼맨이요. 영원하라. 흔한 남매님보다 슈퍼맨이 더 재밌다고? 야, 진짜 우리 어떻게더 열심히 해야겠는데? 그리고 슈퍼맨과 행복찾기 너무 노래 좋대 아, 요 이런 뻘둥이들이 많아서 요즘 슈퍼맨이 정말 뿌듯합니다 슈퍼맨과 행복찾기 설마 안 들은 뻘등이 없겠지? 에이 설마 이렇게 편지와 간식 보내준 진서와 하리 너무너무 사랑해 얘들아 고맙고 사랑해 자 다음 택배는 김지욱 뻘둥의 택배입니다 짜잔 우 뭐야 뭐야 이것도 그림이 잔뜩 있고 여기는 간식. 와 그리고 여기 이거 뭐야? 왜 왜? 저 전설의 포켓몬 썬더. 와 진짜 썬더네? 완전 멋있다. 그리고 여기 그림들을 막 그려서 보내줬어. 아, 그림이 엄청 많다. 근데 어, 잠깐만 그림 중에서 슈퍼맨은 어디죠? 있아 여기다 있 여기다. 있오 여기네. 영식이형 동욱이형 그리고 여기 열어보면 와 여기 다양한 슈퍼맨 그림들이 있어요 와 이거 정성이 가득하다 여기 보면 영식이형 동욱이형이 만들어준 영상들 재밌게 보고 있어요 슈퍼맨 100만 가자 영식이형 동욱이형 꼭 만나고 싶어요 진짜 이렇게 슈퍼맨을 위해서 정성 가득한 선물 보내준 지우가 사랑해 지우가 고맙고 사랑해 자 다음 택배는 이 아린 펄뒤의 택배입니다 짜잔 우와 이거봐 구역이 형 연식이 형 그림이잖아 <laughs> 진짜 잘 그렸는데 그리고 여기 간식이 가득해 와 맛있는 거 많다 우와 이거 어벤져스 퍼즐? 대박 오! 여기 그리고 크리스마스 엽서까지 여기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써져있고 여기 뒤에 편지가 있어요 편지 봐보자 18맨님 안녕하세요 저는 곧 3학년이 되는 이 e 아린입니다 예전부터 택배를 보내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보내게 되었어요 8살 때부터 계속 봤어요. 고교의 토요일만 기다리고 있답니다. 슈퍼맨과 행복찾기 노래 덕분에 학교 장기자랑을 잘 마칠 수 있었어요. 원래는 뭐를 할지 많이 고민했는데 슈퍼맨과 행복찾기 노래를 불렀어요. 좋은 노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3학년 이하린 들이 슈퍼맨과 행복찾기로 장기자랑을 했대. 장기자랑에서 우리 슈퍼맨 노래를 불렀다고? 진짜 슈퍼맨과 행복찾기가 장기자랑도 많이 하고 학예회에서도 하고 코인노래방에서도 많이 부른대. 요진 언이들 너무 고맙다. 진짜 너무 고맙고 이렇게 간식 보내주고 편지 보내준 아리나 고맙고 사랑해. 우리 십팔 매가 행복 찾기 너 좋아해줘서 진짜 진짜 고마워. 자 다음 택배는 이성윤 뻘둥이의 택배에요 짜잔 우와 여기도 간식 가득해 짜파게티랑 야 이거 봐 원식이 아이 좋아하는 맛빵야그맛빵 그 진짜 큰데 이거 <laughs> 맛밤과 짜파게티를 이렇게나 많이? <laughs> 진짜 대박이다 대박 <laughs> 그리고 여기 김치 사발면 그리고 슈퍼맨 그림까지 자 열면 편지가 짜잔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사는 3학년 이성윤 뻘둥이에요 형들이 하는 초대형 틱톡 재판소 게시판소 여러 챌린지를 할때 고맙고, 걱정돼. 형들 아프지 마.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그리고 여기 우리가 골드버튼 받는 그림까지. 와. 슈퍼맨, 골드버튼 받을 수 있겠지, 성윤아? 성윤아, 슈퍼맨 100만까지 함께 하자. 이거 보내줘서 고마워. 잘 먹을게, 성윤아. 자 다음 택배는 김리우 뻘둥이의 택배입니다 짜잔 오, 어 뭐야 여기도 간식이 가득해 동욱이형이 좋아하는 눈을감자 영식이형이 좋아하는 간초 우와. 프링글스까지 야 진짜 먹을 거많다 그리고 편지 슈퍼맨 영식이형 동욱이형 안녕하세요 저는 6살 김리우예요 나는 제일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은 바로 슈퍼맨이에요 슈퍼맨 삼촌들이 대왕 짜장면을 만들었을 때 맛이 너무 궁금했어요 슈퍼맨 만화랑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빠는 영식이형을 좋아해요 저는 영식이형 이랑 도우경 둘다 너무 좋아요. 저는 슈퍼맨 마크가 제일 멋져요. 슈퍼맨은 틱톡 재판소가 제일 재미있어요. 슈퍼맨 삼촌들 을꼭 보고 싶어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항상 응원할게요. 슈퍼맨이요. 영원하라. 그리고 여기 보우기형, 영식형, 도동바바 와, 진짜 정성이 가득한데? 여기서 우리 리우 아버지께서 영식형이 더 좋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는요. <laughs> 아니 우리 리우는 우리 둘다 좋대 오케이 인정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여기 보면 슈퍼맨 만화랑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나와있잖아 곧 슈퍼맨의 만화책, 이모티콘, 얼굴 쿠션이 나옵니다 그세 그 개가 다 나온다고? 그러니까 리우처럼 슈퍼맨 만화, 캐릭터 같은 게 기대되는 뻘둥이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줘 슈퍼맨 굿즈 곧 출시됩니다 이렇게 편지와 간식 보내준 리우와 리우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고 사랑합니다 자 다음 택배는 최동화 뻘둥의 택배예요. 짜잔! 오, 이거 예, 와! 야, 캡틴 아메리카다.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 도목이 형이 좋아하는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를 이렇게 보내줬어. 너무 고마워 동화야. 그리고 여기 다양한 간식들. 동화의 편지. 안녕하세요. 6살 이름 최동화예요. 저는 슈퍼맨이 안 아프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슈퍼맨이 재미있는 컨텐츠 찍어주세요. 슈퍼맨이요. 영원하라. 근데 여기 동화 어머니의 편지가 또 있습니다. 우리 슈퍼맨은 어머니들께서도 편지를 많이 써주셔. 진짜 부모님들이 좋아하는 유튜버는 슈퍼맨이 최고인데? 그러면 동화 어머니 편지도 읽어보자. 안녕하세요. 슈퍼맨의 사랑하는 아들 동화, 그리고 동화 엄마입니다. 행복찾기를 매일 흥얼거리고 동우기 형과 영식이 형을 꿈에서도 만나는 찐팬 동화가 슈퍼맨의 택배를 보내고 싶다며 상자 가득 선물을 담았습니다. 직접 고르고, 직접 만들고, 직접 썼습니다. 100% 수작업으로 탄생한동화고 선물 상자입니다. 주말마다 슈퍼맨을 찾아 행복찾기 중인 너무도 사랑스러운 6살 꼬맹이 최동화가 항상 슈퍼맨을 응원하고 있어요 아프지 말고요 재미있고 유익하고 안전한 방송으로 오래오래 동화 곁에 있어주세요 동화 엄마도 함께 응원합니다 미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행복하세요 슈퍼맨을 아끼는 동화가 와, 진짜 동화가 슈퍼맨을 너무 아끼나봐 어머니 편지를 보니까 동화의 마음이 200% 와닿는다 슈퍼맨을 사랑해주어서 이렇게 택배 보내준 동화와 동화 어머니 사랑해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지나가는 편지 타임 오 편지 자 김강현 뻘둥이의 편지에요 안녕하세요 전 6살 김강현입니다 슈퍼맨 덕분에 기분이 좋아질 수 있었어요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이렇게 편지 보내준 강현아 사랑해 강현아 고맙고 사랑해 그리고 전지원 뻘둥이의 편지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김해에 사는 6살 전지원 뻘둥이에요 동호기형 바다에서 햇불닭 먹는 영상이 재미있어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만들어주세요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이렇게 편지 써준 지원이도 사랑해요 지원아 고맙고 사랑해 자 다음 택배는 조보미 빨둥이의택배예요 짜잔 우와 뭐야 여기는 편지와 슈퍼맨이 좋아하는 간식들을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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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놨어요 음, 가득하다 가득해 그리고 여기에 직접 만든 책 같은데 와 여기 다양한 유튜버들 이름이 있네 야 이거 정성으로 하나하나 다 만든 거네 진짜 여기 뽀뽀리도 있고 그리고 여기 슈퍼맨 우와 그리고 여기 보민이의 편지. 안녕하세요. 저는 조 보민입니다. 저는 7 살이에요. 슈퍼맨 채널 재밌어요. 재미있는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슈퍼맨과 행복찾기 노래 계속 듣고 있어요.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영상을 올려주세요. 슈퍼맨이요. 영원하라. 이렇게 다양한 간식과 선물 보내준 보민아 사랑해. 보민아 고맙고 사랑해. 자, 다음 특배는 박윤수 빨둥이의 특배예요 짜잔! 이건 뭐야? 여기 이곳을 잡고 개봉해주세요? 이걸 잡고 개봉을 해보면 뭐가 나올지? 우와! 오! 대박 오, 간식이 가득 들어있어 포켓몬 볼도 있어 와 이거 직접 만든거네 그리고 여기 용식경형이 좋아하는 뉴 스티커를 직접 그려줬어 <laughs> 야 이거 진짜 귀엽다 그리고 여기 슈퍼맨이 만들었던 초대형 몬스터볼을 종이로 만들어줬어 여기서부터 몬스터볼 슈퍼볼 하이퍼볼 마스터볼 와 대박 대박 그리고 여기 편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사는 7살 박윤수 뻘둥이에요 제가 만든 장난감들을 소중하게 다루어주세요 근데 색조 종이로 장난감을 접는데 10시간이 걸렸어요 마지막으로 슈퍼맨이어 영원하라 진짜 이렇게 정성스럽게 10시간 동안 종이접기 해주고 다양한 간식 보내준 윤수야 너무 고맙고 사랑해 윤수야 넌 진짜 최고야 자 다음 택배는 안지혁 뻘둥의 이택배에요 짜잔! 우와! 핫팩이 다 핫팩! 슈퍼맨 추울까 봐 핫팩과 마스크 그리고 이번에는 더울까 봐 부채. 야 이거 뭐 겨울 여름용이 다 있네. 진짜 이렇게 보내줬고 여기에 포켓몬 카드까지. 대박 대박! 자 여기 그리고 편지가 있어요. 슈퍼맨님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안지혁이라는 뻘둥이에요. 저는 슈퍼맨의 영상이 새로 나올 때마다 꼭 챙겨 봐요. 저는 볼 영상이 없을 때는 예전 영상을 다시 봐요. 슈퍼맨의 영상을 봐도 봐도 질리지 않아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주세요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지혁이가 진짜 찐뻘둥에인게볼 영상이 없으면 예전 영상을 다 본대 그러면은 봤던 것도 또 보고 이렇게 하는거네 그게 얼마나 슈퍼맨에게 도움이 되는지 지혁이는 아는거야 진짜 지혁아 넌 최고의 뻘둥이다 진짜 찐뻘둥이 지혁아 이렇게 택배 보내줘서 고마워 고맙고 사랑해 지혁아 자, 다음 택배는 한, 본, 한, 린, 뻘둥이의 택배예요. 짜잔! 우와, 뭐야? 오, 여기 젤리와 한초 그리고 키링이 안에 있는데? 뜯어볼까? 짠! 우와! 뷰다, 뷰! 야, 야, 식이 형이 좋아하는 뷰 키링이다. 야, 오늘 뷰 선물이 많이 오네! 그리고 여기 한린이의 편지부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7살 한린입니다. 초대형 만드느라 힘들어도 제가 슈퍼맨을 응원할게요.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이렇게 써줬고, 그 다음에 우리 한, 본, 뻘둥이는 슈퍼맨 안녕하세요. 저는 8살 한분입니다 선물 많이 못 줘서 죄송해요. 제 동생이 슈퍼맨이 우리 집으로 놀러 와 달래요. 진짜 이 선물도 작은 양이 절대 아니야. 선물의 양보다 너희들이 우리 슈퍼맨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더 중요해. 너무 고마워. 한번 할리니 사랑해. 사랑해 얘들아. 자, 다음 택배는 시우 시오니의 택배예요. 짜잔! 와! 용이 그려진 방, 방패 천국 방패네. 야 이거 진짜 멋있는데 이거. <laughs> 자 어때 멋있어? 장난 아니야. <laughs> 그리고 여기 안에는 다양한 장난감들. <laughs> 와이거 드래곤이잖아 드래곤. 야 이거 진짜 멋있는데? <laughs> 여기 보면 드래곤 방패와 드래곤 피규어까지 보낸 거야. 그런데 드래곤 이동 세트. <laughs> 그리고 여기 안에는 다양한 인형들과 재미나게 놀수 있는 놀거리들이 있어. 오 그럼네 이거 뭐야 가면인데? 이거는 스파이더맨 가면인 것 같은데. 한번 써볼게. 야 어때? <laughs> 야 스파이더맨. 같아? 아니, 너무 웃긴데, 이거 얼굴이? 웃기다고? 아, 안 멋있어? 그리고 여기 편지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김시우입니다. 슈퍼맨은 팝볼이 흔한 남매보다 재밌어요. 지금까지 행복과 기쁨 주셔서 감사합니다. 슈퍼맨과 행복찾기 노래도 재밌게 들었고요. 앞으로 더 좋은 선물 줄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슈퍼맨이야. 영원하라. 이렇게 재미난 놀거리와 간식 보내준 시우야. 너무너무 고마워. 사랑해. 시우야, 고맙고 사랑해. 자, 다음 택배는 엄청난 택배예요. 엄청난 택배? 무려 미국에서 온 택배. 미국에서 왔다고? 진짜야, 이거 봐봐. 짜잔! 로스앤젤레스 USA. 저, 진짜 미국에서 왔네? 진짜 미국에서 황이안 뻘둥이가 보낸 거야. 그러면 미국에서 과연 뭐가 왔을지 한번 봐보자. 짜잔! 뭐야? 일단 이거는 흔진 거것 같고 뭔가 엄청나게 포장이 잘 되어있는데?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해지는데 이거? 비닐이랑 이 안에 종이까지 진짜 겉으로는 알 수가 없는데 이거? 고심스럽게 뜯어볼게요 야 여기 안에 접시가 있네 오, 오, 오. 우와 이거 이현이가 직접 만든 접시네 그러면 설마 이것도 접시? 야 이것도 짜자 이한이가 직접 만든 슛벌면 접시 두개 그게 두 개. 미국에서부터 날라온 귀한 접시야 야, 근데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디자인이 완전 예뻐 그리고 여기 쪽지가 있는데 이야 이거 봐 오, 황현, 황, 이안 뻘둥이들 형아들 선물 만드는 모습이래 와 그렇네요 직접 만드는 걸 사진 찍어주셨네 그리고 여기 편지가 있어요 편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전 초등학교 2학년 황현이에요 전 초대형과 틱톡 재판소가 좋아요 틱톡 재판소는 과학과 재미를 한 번에 볼수 있어 어서 좋아요. 초대형도 좋은데 초대형 아리보젤리 영상이 생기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슈퍼맨님들이 1 0 0만 되면 더 재밌는 영상들이 생길 거예요. 슈퍼맨이어 영원하라 그리고 로고까지. 진짜 미국에서부터 이렇게 정성스럽게 접시 만들어서 보내준 황현과 황이안 뻘둥이 너무 너무 고마워. 진짜 고마워. 이 접시 잘 쓸게. 사랑해. 자 다음 택배는 세 요한 뻘둥의 이 택배예요. 짜잔오 뭐야 뭐야? 여기는 장난감이랑 인형이. 가지 있어. 이거 인형 완전 귀엽다. 저 여기 보면 눈인 장난감, 블록 장난감, 그리고 뭐야 이거? 해골 마스크까지? 야 이거 참 너무 무섭게 생겼다. 야 용식이 형 한번 써 봐. 한번 내가 써 볼게. 야! <laughs> 야 이거 뭐야? 해골이야, 해골. 그리고 여기 편지. 팝보리은 한남맨보다 슈퍼맨이 훨씬 재밌어요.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요하나 이렇게 선물 보내 줘서 고맙고 사랑해. 요하나 인형들 잘 가지고 놀게. 고마워. 자 다음 택배는 지다율 빨둥이의택배예요 짜잔 여기도 역시 동욱이형이 좋아하는 짜파게티와 영식이형이 좋아하는 맛밥 와 진짜 센스있는 선물이네 그리고 여기 다양한 간식들 있고 여기 슈퍼맨 100만대 받을 골드버튼을 그려줘 진짜 골드버튼이다 골드버튼 그리고 여기 동욱이형 영식형 그림 귀여워 귀여워 자 그리고 여기 편지가 두개나 있는데 하나는 지다율 빨둥이의 편지고 하나는 지다율 빨둥이의편지예요자 그러면 지다율 빨둥이의 편지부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9살 지다율 뻘둥이입니다 택배를 보내고 싶어서 엄마에게 3,4월 정도 조르다가 12월이 되었어요 나중에 유튜버가 되면 슈퍼맨님 같은 유튜버가 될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은 더더욱 많지만 너무 많이 말하면 영상이 길어지니 다음에 꼭 만나고 싶어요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그리고 여기 이렇게 우리 썸네일을 직접 그려줬어요 와잘 그렸다 지다이 뻘둥이의 편지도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8살 지다이 뻘둥이입니다 슈퍼맨은 너무 재밌어요 슈퍼맨한테 택배 보내는 게 진짜, 진짜 소원이었어요. 뚝뚝 재판소도 0탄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구독자도 100만. 가자! 진짜, 이렇게 센스있는 간식과 편집 보내준 다유리와 다희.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이거 잘 먹을게. 얘들아, 진짜 고마워. 잘 먹을게. 자, 다음 택배는 상훈 뽈둥이의 택배예요. 짜잔! 오, 뭐야, 이거는. 어, 여기에 컵라면과 마시멜로우. 아, 이렇게 간단한 간식과 편지를 보내줬어요. 안녕하세요. 저번에 뮤츠 스티커 보냈던 상훈이에요? 정말 뮤츠 스티커 보냈던 상훈이네. 그거 보내준 거네, 택배? 어쩐지 이름이 조금 익숙하더라. 그러니까. 뮤츠 스티커 받고 좋아해줘서 감사했어요. 그때 우리가 엄청 좋아하긴 했지 왜냐면 진짜 뮤츠 스티커였잖아 페이틀 카드 뒤에 뮤츠가 뮤츠 스티커 같이 보내줬다고? 어? 야나 어? 소름 돋준거봐 소름 돋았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상훈아! 상훈아, 이거 뭐냐? 상훈아, 이거 뭐야? 아니, 저번에는 리자몽 보내주던 이번에는 뮤츠 자, 그리고 슈퍼맨이요 영어 나라. 영어 알라 나라? 영어 나라는 뭐야, 이거? 아, 그리고 영식이 형이 좋아할 스티커도 보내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사랑해요, 상훈. 영식이 형이 좋아할 스티커? 스티커가 있었어? 그데잠깐 이거 마시멜로. 그리고 여기? 컵라면이랑? 오! 이따 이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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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스티커야? 포켓몬 띠부띠부씰이잖아. 근데 안 뜯어서 보냈네. 잠깐만. 설마 이거 뮤 스티커 아니야? 에이, 무슨 뮤 스티커야? 뮤 스티커 얼마나 구하기 힘든데? 아 여기 봐봐, 영식이 형이 좋아할 스티커도 보요 영식이 형이 뮤 좋아하잖아. 진짜 이게 뮤. 열어봐열어봐 열어봐. 진짜 야 이거 뮤스티커면 진짜 대박인데 설마 뮤스티커겠어? 창훈이가 유치를 보냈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자 뜯어볼 건데 지금 이거 진짜 안 뜯어져 있는 새 스티커예요. 과연 진짜 현재 동욱이가 떨린다. 간다. 오오. 자 뜯었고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진짜 뮤스티커일지 갑니다. 쓰리. 아니 이거 어떻게 안 놀래? 뮤 스티커 보내는데 어떻게 안 놀래냐고 상훈아! 동욱이 형 지금 뮤 스티커 처음 봐. <laughs> 나 이렇게 생겼는지 몰랐어. 진짜 뮤치 스티커는 봤었는데 뮤는 처음 봤거든? 영롱하다 영롱해. 너무 귀여워, 진짜. <laughs> 와 대박이야. 진짜 이거는 솔직히 영식이 형 거야. <laughs> 아 여기 영식이 형이 좋아할 스티커를 보낸다고 상훈이가 써놨잖아. 이건 동욱이 형이 가질 수가 없어. 와 대박, 영식이 형뮤 스티커 얻었다. 간식과 영식이 형이 좋아하는 뮤스티커 보내준 상훈아, 사랑해! 고맙고 사랑해! 이거 잘 간직할게! 자, 다음 택배는 김인찬 뻘둥이의 택배에요. 짜잔! 우와, 뭐야? 여기 간식들이 또 가득하고, 인형들. 공룡인형이다, 공룡인형. 그리고 여기, 현지까지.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김인찬입니다. 저는 슈퍼맨 베개나 파프리를 보는데, 슈퍼맨이 가장 재미있습니다. 특급 재판소를 많이 보고 따라하는데, 정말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찬이가 보낸 포켓몬 카드! 짜잔! 아 이거 뭐야? 내장이나 보내줬어? 심지어 이거는 하이퍼레어야, 하이퍼레어. 하이퍼레어네? 진짜 아, 소중한 건데, 우리한테 이거 보내줘도 되는 거냐고. 아 인천아, 이거 진짜 비쌀텐데, 이거 다 보내줬네? 진짜 우리 뻘둥이들이 이렇게 소중한 걸 보낼 때마다. 그둥이 음. 너무 감동이야. 진짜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마워. 선배 보내주고 택배 보내준 인천아, 고맙고 사랑해. 고맙고 사랑해, 인천아! 자 다음 택배는 준혁 빨둥이의 택배에요 짜잔 와 여기도 간식이 가득해 이제는 짜파게티와 맛밤은 슈퍼맨 공식 간식이 되었어요 진짜 인정 그리고 여기 편지랑 직접 그린 게 있네 오야 뭐? 오, 오, 여기도 오, 카드 지켜볼 카드 야 리자몽이잖아 리자몽 카드와 엘레이드 카드 그리고 피카츄 스티커 여기 뒤에는 오 파이리 그다음에는 꼬북기 와! 야, 이거 포켓몬스터를 대표하는 캐릭터들이잖아! 그리고 여기 정성스러운 그림과 여기 이렇게 편지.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여기도 영원하라. 그리고 여기 동우기 형, 영식이 형. 그리고 여기 편지. 팥뿌리보다 슈퍼맨이 더 재밌어요. 그리고 또 많은 영상 찍고 힘드셨죠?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그리고 여기 편지가 하나 더 있어요. 설마 이것도 어머니의 편지? 어? 안녕하세요. 일곱대 어? 7대... 준혁기의 엄마입니다. 아이와 함께 영상 잘보고 있습니다. 아이가 영식이 형, 동우이 형에게 여러 차례 편지를 보내고 싶다. 고 했는데 이제야 정말 보내게 됐네요. 엄마가 어떤 간식을 좋아하는지 몰라도 영이형 공우 경이 좋아하는 간식을 마트에서 거침없이 고르네요. 형들에게 주고 싶다며 모아놓은 용돈을 쓰더라고요. 엄마는 어릴 때팬레터도안 써봤는데 이런 아들을 보니. 기대되네요 하기도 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부럽기도 합니다. 늘 아이들이 좋아할 컨텐츠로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준혁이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39살의 팬네터 처음서 보는 준혁이 엄마가 "진짜 준혁이가 우리 간식 고르는데 거침이 없었대. 준혁이가 찐뻘둥이라는 거지!" 이렇게 간식과 편지 보내준 준 준혁이와 준혁이 어머니, 고맙고 사랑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준혁아, 잘 먹을게! 자 드디어 마지막 택배. 벌써 마지막입니까? 이 준석 뻘둥의 택배인데 바로 열어볼게요. 짜자. 우와. 여기는 간식이 가득한데. 와. 맘밥 <laughs> 한 박스 통째로. 그리고 다양한 컵라면. 아니 근데 옆에 있는. 거 어? 와 쿠션이다 쿠션 아 쿠션이구나 여기 빨간색 쿠션과 다양한 간식들 보내줬고 여기 편지 아 여기 어머니의 편지네 안녕하세요 이준서 엄마입니다 준서가 용돈을 모아서 정성껏 준비한 선물입니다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물을 보내고 택배 개봉하는 날만 기다릴 것 같네요 꼭 준서 이름 불러주셨으면 합니다 여기 아... 준서 편지도 있어 준서 편지 읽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11살 이준서 뻘둥이에요 요즘 슈퍼맨을 많이 보고 있는데 너무 재미있고 그 중에서 틱톡 재판소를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그 밖에 초대형 만들기, 물사대기 등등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도 재미있고 다양한 영상을 기대하고 있을게요. 슈퍼맨 50만, 100만까지 골드 버튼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슈퍼맨 화이팅! 사랑해요! 그리고 제 소원은 슈퍼맨이 포기하지 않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슈퍼맨이여, 영원하라! 그리고 제가 보낸 쿠션에는 비밀이 있어요? 이 쿠션에 비밀이 있다고? 어디 뭐 비밀이 있을 게 있나? 그냥 평범한 쿠션인데? 그러게 그냥 앞뒤로 빨간색 쿠션 아닌가? 무슨 비밀이 있다는 거야? 그러게 여기 뭐... 어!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아 이게 손으로 만지면 색깔이 변하는 그런 비밀이 있나보네 그렇네 와 이거 신기하다 진짜 너무 신기해 영원나라. 야이 쿠션 뭐야 이거? 이래서 비밀이 숨어 있다고 했구나. 이렇게 했을 때는 그냥 빨간색 쿠션이야. 이거는 이러면 모르지 안 보여. 근데 여기서 이거를 한 번에 쫙 내리면 와! 슈퍼맨 쿠션이 나타납니다. 진짜 슈퍼맨의 비밀 쿠션. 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야, 이거 진짜 특별하다. 이거 준서가 편지 안 써줬으면 슈퍼맨 모를 뻔 했네. 그러니까. 와, 준서야, 이거 어떻게 정리했어? 진짜 준서의 마음이 너무너무 고맙다. 슈퍼맨, 네. 오늘 너무너무 감동 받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간식과 서프라이즈 쿠션 보여준 준서야. 진짜 고맙고 사랑해. 이거 진짜 잘 먹을게. 사랑해. 오늘 슈퍼맨의 택배 개봉기는 여기까지! 이렇게 다양한 택배 보내준 뻘둥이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앞으로도 슈퍼맨 팀 내서 촬영하고 영상 만들어 볼게! 뻘둥이들 앞으로도 슈퍼맨과 함께하자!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 그럼 다음에 엔 다음 뜨하고 체념 뿌지트로 돌아올지 다음 지시트 만날까요? 안녕!